도를 넘는 수위의 개인 인터넷 방송에 대한 지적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닌데요. 수익을 노린 탈선이 심각합니다.
진행자가 선정적인 춤을 추고 노골적인 대화를 주고받습니다. 내뱉는 욕설도 인터넷 방송에선 여과 없이 흘러나옵니다.
누구 닮은 거 같은데?
I must say that arouses suspicion.
아! 태상님 닮았다, 태상님. 태상아, 태상아. 다리 받들었을 때 왜 지가 나한테 정치를 했냐, 태상아. 좀 해명 좀 들어보자.
인기 먹방 유튜버 최근 광고비를 받고 만든 영상에 광고 표기를 하지 않았다는 이른바 뒷광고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
맛있다. 오, 이거 육수가 찐인데? 되게 진한데?
유튜브 뒷광고 관행이 뿌리 깊은데도 방송 관련 법규 등 관련한 제재는 거의 없습니다.
두 개 넣어서 그런가? 오, 오, 오.
어, 아하하.
유튜브가 규제의 사각지대에 있다는 비판이 커지면서 공정거래위원회는 다음 달부터 시행되는 개정안에 따라 깜깜이 광고 단속을 예고했습니다.